지금 수업인데 비가 오는데 우산을 안 가져와서 오늘 수업은 온라인 수업으로 대체합니다. 자, 비가 와서 오늘은 온라인 수업으로 하겠습니다. 자, 1분의 0, 1분의 0, 그 다음에 0분의 1, 0분의 0은 각각 뭘까요? 이것은 0, 이것은 0, 이것은 0, 0, 0. 자, 과연 뭐가 될까요? 자, 예를 들면, 자, 4분의 3. 자, 4분의 3은 어떻게 하죠? 3 나누기 4죠. 그러니까 3 나누기 4. 0점 하면 이렇게 나오죠? 4, 7, 28. 20, 4, 5, 20에서 0.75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. 자, 그러면 1분의 0은 0 나누기 1이죠. 0 나누기 1이니까 1, 0은 0이니까 0 이렇게 해서 0이죠. 그러면 0분의 1은 1 나누기 0이죠. 1 나누기 0이죠. 자, 뭘 넣어야 1이 나올까요? 어떤 수를 넣어도 1이 나올 수가 없죠. 따라서 이것은 0이 아닙니다. 이것은 해가 없다. 해가 없다. 즉 답이 없다. 요거 해당되는 것을 구할 수가 없다. 자, 그럼 0분의 0은 과연 0일까요? 0 나누기 0 하면 0, 0은 0 나눠 떨어지죠? 또는 0 나누기 0 하면 0, 1은 0 나눠 떨어지고, 뭐 0 나누기 0에다가 뭐 25 해도 0. 이런 해가 되는 게 수없이 많죠. 수없이 많다. 이것은 해가 무수히 많다. 많다. 한마디로 이것은 1분의 0은 0이고 0분의 1은 해가 없다. 답이 없다. 0분의 0은 해가 무수히 많다. 자, 오늘 비 오는 관계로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.